아이고 무릎이야. 내 다리가 왜 이래? 걷기조차 힘드네.
어르신 여러분, 지금 다리 힘이 조금씩 약해지고 있다면 이건 절대 가벼운 문제가 아닙니다. 저는 근육 노화를 이십 년간 연구해온 김도현 박사인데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다리가 약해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믿음은 정말 위험합니다. 사실 근육은 팔십 세든 구십 세든 상관없이 얼마든지 다시 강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근육을 보호하는 음식을 전혀 모르고 계시다는 겁니다. 더 심각한 건 오히려 근육을 갉아먹는 식습관을 매일 반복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연구 현장에서 확인한 바로는 많은 어르신들이 세 가지 잘못된 믿음에 빠져 계십니다. 첫 번째는 나이가 들면 다리가 약해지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이고요. 두 번째는 운동만 하면 근육이 돌아온다는 착각입니다. 세 번째로는 건강보조식품만 먹으면 충분하다고 여기는 거예요. 하지만 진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근육 손실의 가장 큰 원인은 노화가 아니라 잘못된 식단이거든요. 근육 깊은 곳에 있는 작은 발전소들이 제대로 된 연료를 받지 못해서 하나둘씩 꺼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다리가 무겁고 계단 앞에서 한숨부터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계단은 점점 더 힘들어지고 보폭은 자꾸 줄어들며 어느 순간 외출 자체가 두려워질 수 있습니다. 균형 잡기도 불안해지고 작은 턱에도 휘청거리게 되죠. 하지만 그 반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는 수많은 연구 사례에서 이걸 직접 확인해 왔어요. 특정 음식들을 식탁에 매일 올리는 것만으로도 잃어버린 다리 근력과 균형 감각이 놀랄 만큼 빠르게 되살아난다는 사실을요. 실제로 팔십 대 후반 어르신들도 올바른 식단으로 젊은 시절 걸음을 되찾으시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사십 년간 연구해온 근육 회복식품 다섯 가지를 정확한 섭취 시점과 함께 안내드릴 겁니다. 지금 걷기가 예전보다 무거워졌다고 느끼시는 분들, 요즘 다리 때문에 불안하셨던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시겠어요? 며칠 전에도 비슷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큰딸과 함께 사는 칠십육 세 장모님께서 다리가 무거워져서 시장 가는 걸 포기하셨다는 소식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나 한 번만 움직여도 허벅지가 뻐근하고 계단 앞에 서면 한숨부터 나왔다는 겁니다. 더 자세히 들어보니 상황이 정말 심각했어요. 예전에는 새벽 오 시에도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 돌고 장보기를 하셨는데 요즘에는 현관 문턱만 넘어도 숨이 차고 다리가 후들거린다는 거예요. 특히 지하철 계단을 오를 때는 중간중간 쉬어야 할 정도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장모님께 아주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침 식탁에 특정 음식을 하나씩 올리는 것, 단지 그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딸이 계속 권해서 시작하게 되셨죠. 그리고 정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이 주쯤 지나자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가 예전만큼 무겁지 않다고 하셨어요. 사 주쯤 지나자 장모님은 아침에 무겁던 다리 대신 가벼운 걸음을 먼저 이야기하셨고 두 달이 되었을 때는 동네 산책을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어요. 칠십삼 세 김영철님의 이야기인데요. 이분은 이십 년 넘게 운동을 꾸준히 해오셨던 분이에요. 그런데 작년부터 갑자기 다리에 힘이 빠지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헬스장에서 했던 운동들이 예전만큼 되지 않고 특히 스쿼트를 할 때 무릎이 덜덜 떨렸다는 겁니다. 김영철님도 처음에는 운동 강도를 더 높이면 될 거라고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오히려 상황은 더 나빠졌죠. 운동 후에 회복이 전혀 되지 않고 다음 날까지 다리가 아프고 무거웠다고 해요. 그때 저한테 상담을 요청하셨는데 문제는 운동이 아니라 근육을 만들어내는 원료가 부족했던 거였어요. 이분께도 똑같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운동 전후에 특정 음식들을 섭취하는 타이밍을 정확히 맞춰드린 거죠. 그랬더니 삼 개월 만에 예전 운동 능력을 되찾으셨고 지금은 오히려 육십 대 때보다 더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계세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큰 변화는 거창한 곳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작은 식단 하나가 근육을 지키고 다시 일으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확실히 얻어가실 겁니다. 첫째는 왜 지금까지 다리 근력이 계속 떨어졌는지 정확한 원인을 알게 되실 거고요. 둘째는 구십 세에도 젊은 시절 걸음을 되찾을 수 있는 구체적인 음식 다섯 가지와 섭취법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셋째는 내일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하루 식단 계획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다리 근육을 무너뜨리는 원인과 회복을 돕는 핵심 요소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고구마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구마를 단순히 달콤한 간식 정도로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근육 속 작은 발전소 역할을 하는 미토콘드리아를 보호해 다리 지구력을 놀랍게 높여주는 음식이에요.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진행한 국내 장수마을 조사 결과를 보면 고구마를 주 삼 회 이상 꾸준히 먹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다리 근육 섬유가 약 육십 퍼센트나 더 많았습니다. 특히 껍질째 먹는 분들의 근육 상태가 훨씬 좋았어요. 실제 사례로 육십구 세 박형수님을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아침 운동을 하시는 분인데 삼십 분만 걸어도 다리가 후들거리고 피로가 심했대요. 그런데 아침 운동 두 시간 전에 고구마를 먹기 시작한 뒤로는 다리 피로가 크게 줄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지금은 한 시간 넘게 걸어도 전혀 문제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고구마를 제대로 드시려면 껍질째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찌시는 게 좋습니다. 올리브유를 한두 방울 곁들이면 지용성 비타민 흡수율이 크게 높아져요. 주 삼 회에서 사 회 정도 주먹만한 크기로 드시면 충분합니다. 다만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칼륨 함량이 높으니까 물에 삼십 분 정도 담가서 칼륨을 줄여서 드시는 것이 좋아요. 혹시 고구마를 드실 때 껍질을 버리고 계셨나요? 두 번째 음식은 정어리입니다. 정어리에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비타민 D가 풍부한데 이 두 성분이 함께 작용해서 다리 근육의 반응성을 높여주고 균형 감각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 부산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정어리를 주 이 회 이상 꾸준히 먹은 어르신들의 근육 손실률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칠십 퍼센트 이상 낮았어요. 특히 뼈째 먹는 분들의 결과가 더 좋았습니다. 사십사 세 이만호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평소에 생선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는데 다리 힘이 약해져서 정어리 통조림을 억지로 드시기 시작했다고 해요.
처음 한 달은 큰 변화를 못 느끼셨는데 삼 개월 정도 지나니까 보폭이 눈에 띄게 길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정어리 없이는 하루도 못 보낸다고 할 정도예요. 정어리는 물이나 올리브유에 든 통조림 제품을 고르시고 가능하면 뼈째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레몬즙을 조금 더 하시면 비린내도 줄이고 칼슘 흡수도 좋아져요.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가 적당하고요. 다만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퓨린 성분 때문에 섭취 횟수를 줄이셔야 합니다. 정어리를 평소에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세 번째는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에는 식물성 단백질과 마그네슘 그리고 저항성 전분이 함께 들어있는데 이 세 성분이 서로 도와서 근육 분해를 막아주는 강력한 역할을 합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오 년간 추적조사 결과 검은콩을 주 오 회 이상 꾸준히 먹은 어르신들의 근육 상태가 실제 나이보다 십 년 이상 젊게 나타났어요. 특히 밤 시간대에 먹는 분들의 근육 회복 속도가 훨씬 빨랐습니다. 여기 팔 세 장은희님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이분은 밤마다 다리 경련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대요. 그런데 검은콩 반 컵 정도를 저녁 식사 때 챙겨 드시기 시작하면서 밤중 다리 경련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지금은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가 한결 가볍다고 하시더라고요. 검은콩을 제대로 드시려면 하룻밤 충분히 불리시고 약한 불에서 오랜 시간 삶아서 부드럽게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소화도 잘 되고 영양 흡수율도 높아져요. 하루 반 컵 정도가 적당하고요. 속이 더부룩하신 분들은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조금씩 나눠서 드시는 게 좋아요. 검은콩을 드실 때 그냥 삶기만 하고 계시나요? 네 번째 음식은 달걀입니다. 달걀에는 근육 단백질 합성 스위치를 켜주는 핵심 아미노산들이 완벽한 비율로 들어있어요. 특히 노른자에 있는 성분들이 근육 세포 재생에 큰 역할을 합니다. 고려대학교 스포츠의학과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매일 온전한 달걀을 꾸준히 먹은 어르신들의 다리 근육 합성률이 흰자만 먹은 분들보다 절반 이상 높았어요. 노른자를 함께 먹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결과였죠. 칠십이 세 김정순님 사례를 들려드리면 이분은 콜레스테롤이 걱정돼서 흰자만 드시고 계셨어요. 그런데 균형 잡기가 자꾸 불안해지고 다리에 힘이 빠진다고 해서 제가 반숙 달걀 두 개를 온전히 드시라고 권했거든요. 아침 산책 후 삼십 분 안에 꾸준히 드셨더니 두 달 만에 균형 잡기가 훨씬 쉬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달걀은 끓는 물에 넣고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반숙으로 삶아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너무 익히면 영양 손실이 크거든요. 하루 두 개 정도가 적당하고 가능하면 아침이나 운동 후에 드시는 게 효과적이에요. 노른자를 지나치게 익히면 좋은 성분들이 많이 파괴되니까 주의하세요. 혹시 흰자만 드시는 습관을 갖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로 자연산 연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어에는 근육 줄기세포를 활성화시키는 특별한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이미 노화가 진행된 근육도 다시 살려낼 수 있어요. 삼성서울병원 노인의학과에서 진행한 십육 주 임상시험 결과 자연산 연어를 주 삼 회 꾸준히 먹은 어르신들의 다리 근력이 시작할 때보다 평균 삼십오 퍼센트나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껍질째 먹는 분들의 결과가 더 뛰어났어요. 사십구 세 조현무님은 계단 오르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 층 집에서 일 층으로 이사까지 생각하고 계셨대요. 그런데 연어를 꾸준히 드신 뒤 삼 개월 만에 계단 오르기가 한결 가벼워졌고 지금은 삼 층까지도 무리 없이 올라가신다고 해요. 연어는 껍질째 중약불에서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구워서 드시는 게 영양 손실이 가장 적습니다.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가 좋고요. 가격이 부담스러우시면 정어리나 고등어로 대체하셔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연어를 드실 때 껍질을 제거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이제 다섯 가지 음식의 기본 원리를 이해하셨으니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서 실천을 더 쉽게 만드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침 식단 구성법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먹는 음식이 하루 종일 근육 회복 속도를 결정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특히 잠에서 깨어난 직후 팔 시간 동안은 근육 합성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는 시간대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빈속에 단 음식부터 먹지 않는 겁니다. 설탕이 많은 음식을 먼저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근육 피로 물질이 쌓여요. 그래서 달걀이나 고구마, 검은콩 중에서 반드시 하나는 아침 식탁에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이 세 가지를 돌아가면서 드셔도 되고요. 아침 식단은 보통 어떻게 구성하고 계시나요? 두 번째는 단백질 흡수 타이밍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은 언제 먹어도 똑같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하체를 조금만 움직여도 근육에 있는 단백질 흡수창이 열리거든요. 가장 좋은 시점은 가벼운 걷기나 계단 오르기를 한 후 삼십 분 안입니다. 이때 달걀이나 연어 같은 고품질 단백질을 먹으면 근육 합성률이 평상시보다 삼 배 이상 높아져요. 반대로 식사 간격이 육 시간 이상 길어지면 근육 분해가 가속화됩니다. 운동 후 식사 시간을 따로 맞추고 계신가요? 세 번째로 근육염증을 줄이는 조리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좋은 음식도 잘못 조리하면 오히려 근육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특히 기름에 오래 튀기거나 너무 높은 온도에서 구우면 염증 물질이 생성됩니다. 가장 좋은 조리법은 찌기, 삶기, 약한 불에서 굽기입니다. 음식의 원래 형태를 최대한 살리는 방식이 영양 손실도 적고 소화도 잘 돼요. 예를 들어 고구마는 껍질째 찌고 연어는 중약불에서 천천히 굽고 검은콩은 약한 불에서 오래 끓이는 식으로요. 평소에 어떤 조리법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나요? 네 번째는 장내 환경 개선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장 건강이 나쁘면 근육 회복에 필요한 영양소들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장내 좋은 균이 줄어들면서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검은콩과 발효 음식을 함께 드시는 겁니다. 검은콩의 식이섬유가 좋은 균의 먹이가 되고 발효 음식이 직접 좋은 균을 공급해주거든요. 김치나 된장 같은 전통 발효 음식이 특히 좋아요. 반대로 가공식품을 많이 드시면 나쁜 균이 늘어나서 좋은 영양소 흡수를 방해합니다. 장 건강을 위해 따로 챙기시는 음식이 있나요? 다섯 번째로 현실적인 일주일 실천 계획을 세워드릴게요. 한꺼번에 모든 걸 바꾸려고 하면 오래 지속되지 않거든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는 게 중요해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에는 연어나 정어리 같은 생선류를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하시고요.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에는 검은콩이나 고구마를 메인으로 하시는 겁니다. 일요일은 자유롭게 드시되 달걀은 매일 빠뜨리지 마세요. 무리한 식단 변화보다는 하나씩 천천히 늘려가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일주일 중에서 가장 실천하기 쉬운 요일은 언제인가요? 여섯 번째로 수분 섭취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근육 회복에는 충분한 수분이 필요한데 언제 마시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져요. 식사 삼십 분 전에 물을 한 컵 정도 마시면 소화 효소 분비가 좋아지고 식후 이 시간 뒤에 마시면 영양소 운반이 원활해집니다. 일곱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높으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근육 합성이 제대로 안 돼요. 식사 전후로 깊게 숨쉬기를 오 분 정도 하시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모두 정리하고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다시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다리 근력이 약해지는 것은 나이 때문이 아니라 근육 깊은 곳에 있는 미토콘드리아들이 오랫동안 제대로 된 영양을 받지 못해서 하나둘씩 기능을 잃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운동만 강조해왔지만 정작 근육을 일으키는 진짜 힘은 매일 식탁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음식은 각각 다른 방식으로 근육을 보호하고 되살리는 역할을 합니다. 고구마는 근육 속 발전소인 미토콘드리아에 연료를 공급하고 정어리는 근육의 반응성과 균형 감각을 높여주죠. 검은콩은 근육 분해를 막아주고 달걀은 새로운 근육 단백질 합성의 스위치를 켜주며 연어는 이미 손상된 근육도 다시 재생시켜줍니다. 하지만 반대로 잘못된 식습관을 계속 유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침에 단 음식부터 드시고 가공식품 위주로 식사를 하시고 단백질 섭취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근육 손실은 더욱 가속화됩니다. 그렇게 되면 보폭은 점점 짧아지고 계단 앞에서 망설이는 시간이 길어지며 균형을 잡는 것도 불안해집니다. 심한 경우 작은 문턱에도 휘청거리게 되고 낙상 위험이 크게 높아져요. 하지만 올바르게 관리하면 완전히 다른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십 세 이후에도 균형 감각은 되살아나고 걷는 속도는 빨라지며 외출이 다시 즐거워질 수 있어요. 계단도 거튼하게 오르내릴 수 있고 손자 손녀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는 기쁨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하실 수 있는 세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내일 아침부터 식탁 위에 달걀 하나나 고구마 반 개를 올려놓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지만 이게 근육 회복의 첫 단추가 됩니다. 두 번째로는 이번 주말에 정어리 통조림이나 검은콩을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겁니다. 준비가 되어 있어야 꾸준히 실천할 수 있거든요. 세 번째로는 가벼운 산책이나 계단 오르기 후 삼십 분 안에 단백질 음식을 드시는 타이밍을 한번 맞춰보시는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침대에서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하체 강화 습관들을 자세히 준비해 두었습니다. 집에서 누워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들인데 오늘 말씀드린 음식 섭취와 함께 병행하시면 다리 변화 속도가 훨씬 빨라질 겁니다. 특히 무릎이 아프신 분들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마지막으로 댓글에 지금 가장 걱정되는 다리 증상을 적어주시겠어요? 계단이 힘드신지, 균형 잡기가 불안하신지, 아니면 걷는 속도가 느려진 게 고민이신지 자세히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어르신들의 생생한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거든요. 끝까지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